아유, 이걸 은근 덥다. 아유, 그 명절인데 그냥 있을 순 없잖아. 아유, 이거 바빠 죽겠는데 이거. 아유, 대충 그려 그냥. 아유, 나 빨리 해야 돼요. 어서 와, 어서. 아유, 이거 다 이거 해놨어 또 이거 전 부치려고. 계란물부터 풀고 오늘은 후딱후딱 할게요 그냥. 아무튼 모양만 내면 되잖아. 계란 이렇게 다 깠어요. 응. 계란을 한 번에 이게 채반에다 걸르는 게 많으니까 잘 걸러지네 그래도. 그래도 외로운 설이야, 외로운 설. 갑자기 준비하느라 힘들었잖아.
한이 엄마예요? 한이 엄마가 있어.
어르신 몰렸어. 한껏 멋짐 냈지.
아, 올려도 너무 올린 거 아니에요?
아이고.
그쵸? 네.
옛날에는 명절날 어디 가냐고. 나 앞으로는 크리스마스 이브날 쉴게요.
쉬어, 쉬어. 이제 좀 쉬어. 맨날 쉰다고 그러고서 쉬지도 않으면서 무슨.
이제 내년에는 나도 크리스마스 이브날 애인 있는 척 좀 해야겠어.
아유, 쉬어. 나도 그 크리스마스 때 그 남자친구 만나갖고 데이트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더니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저 이제 후딱 붙일게요. 빨리빨리. 그동안은 전 이쁘게 한다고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이제는 그냥 후딱후딱 해버리려고.
예, 지금 어머니께서 그 전을 예, 붙이고 계시는데 예전에는 그 전 붙이는 거 이렇게 하더만 왜 뒷모습만 보여주고 있어. <laughs> 이제 그냥 방송을 그냥 <laughs>
맨날 보여줘. 아, 마음대로야. 몰라 이제.
아이고 정갈하게도 올려놨다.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다음은 동그랑땡을. 올해는 이렇게 깔쌈하게 이렇게
응? 아유 정갈하다 정갈하다. 네, 보고 있어요.
이거를 사제품 같지 않게 하려면은 눌러줘요.
한번 눌러줘야 돼.
설렁사 쪽은 괜찮아.
14개.
그러니까 1400개
아무튼 그랬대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여제님 집 앞 공원 가서 기분 좋은 날 춤추고 오세요. 싫으시면 안 가셔도 되세요.
집 앞 공원 가갖고 기분 좋은 날.
갔다 올게.
같이 가.
아니?
같이 가.
어디 갔나?
네, 가까워요, 공원. 응.
어머,
어머.
사람이 있는데?
아이고, 사람들이 있는데.
언제까?
<laughs>
뭐야, 여기나 여기나 또.
아이, 그래도 틀려. 응. 아우.
아유, 전 사세요. 오늘 다 붙였슈.
아우.
맛있겠죠? 동그랑땡
가야 될 것 같아.
칼라도 맛은 있다. 하여튼 전 오늘 여기서 이제 어머, 아이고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아유, 회장님. <laughs> 풀고 가라고.
아이고 풀렸어, 풀렸어. 맛 좀 봐, 맛 좀 봐.
맛 좀 좀 보세요.
어머,
예, 아유.
맛 좀 봐. 아우.
<laughs> 아, 이거 남자. 그 마지막에 계란물.
아, 나는 이제 가야겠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전 먼저 갈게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건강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